이국종 교수는 어린 시절 극심한 가난과 함께 6.25 전쟁에서 지뢰사고로 한쪽 눈과 팔다리를 잃은 아버지의 장애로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. 아버지는 국가유공자였지만 사회의 차가운 시선과 편견 속에 가족은 외면당했습니다. 그 어려움 속에서 이학산 의사는 의료비를 받지 않고 따뜻한 격려와 사랑으로 이국종을 보듬어 주었습니다. 아버지가 자랑스럽겠구나. 꼭 훌륭한 사람이 되어라. 그 말은 어린 소년의 꿈이 되었고 그는 최고의 외과 의사가 되어 환자는 돈 낸 만큼이 아니라 아픈 만큼 치료받아야 한다는 신념을 세웠습니다. 이국종 교수는 어려운 이들에게 한결같은 따뜻함을 전하며 한마디의 친절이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. 잠언 3장 27절에서 선을 행할 수 있거든 마땅히 받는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라고 하셨습니다. 좋아요, 알람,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